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7시 22분이고요. 오늘도 초코를 좀 빨리 잡았네요. 어제랑 비슷하게 영덕동으로 가고요. 어제보다 살짝 아쉬운 가격이지만 추천가로 그냥 뜨길래 잡고 운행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날씨가 어제보다 좀 더 쌀쌀한 것 같긴 한데 오늘도 어제처럼만큼 매출 올렸으면 좋겠지만 무리하지 않는 선으로 생각하고 일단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고객이 안 보여가지고 고객이 말하는 놀이터로 오라고 하는데 놀이터가 없는데 여기 도대체 놀이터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놀이터라고 하니까 내가 모르지. 놀이터는 맞네요. 여기도 한 10분 정도 기다리면 10,000원 정도를 더 주신다고 하니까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오산시청. 지금 시각 8시 14분이고요. 첫 번째 콜 끝냈고 고객님이 아까 대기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했던 거 10,000원 더 주셨습니다. 어제부터 만나는 고객분들이 좀 나쁘지 않네요. <laughs> 지금 콜이 있긴 있는데 수내동, 보라동이면 가기가 되게 애매할 텐데, 보라동 쪽이면. 오늘 축구가 있어가지고 콜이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축구가 끝나야 한 10시 넘어서부터 그때부터 좀 콜이 올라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른 시간에 콜을 잡을 생각은 없었는데 또 마침 보여가지고 자꾸 운행했던 건데 오늘은 어저께 같은 매출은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목표는 오늘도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15만원 정도로 생각합니다. 지금 시각 8시 27분이고요. 호매실동이 갈수록 올리는구나. 콜이 없는 편은 아니네요. 그래도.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제가 지금 콜 잡고 고객님한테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어요. 고객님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요걸 앞좌석으로
네, 이거를 하고 하는 게 더 나아. 여기 위에다 올려도 상관없으세요?
그것도 또 갖고 다니시네? 수 있나?
향남이요?
가능하시면 거기서 불러야지.
네. 근데 어차피 차가 바뀌면은 콜은 다시 부르셔야 돼요, 고객님.
음, 음,
근데 저는 뭐 잡아서 운행하면 괜찮긴 하는데.
음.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고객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이 9시 3분이고요. 향남인 줄 알았더니 향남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바로 도착할 때쯤 안 될 것 같다고 말하고 콜 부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게 떨어졌네. 지금 신봉동은 안 가요. 좋은 콜을 한번 노려볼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마북동이 25,600원이면 조금 별론데? 청계동 이거 가자.
배정되었습니다.
청계동 일단 뺑바리 좀 하다가 동탄에서 바로 저긴데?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저거구나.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콜을 바로 잡았는데 잘 잡은 건지 모르겠네. 가깝네, 되게. 잘 잡았네. 대리기사입니다.
이게 접혀요?
네, 이게 접히면은 이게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당장 탈만한 게 어떡하지, 이거? 다음 콜을 이제 좀 잡아야 이게 제가 좀 잘 잡은 콜인데, 지금 여기서 빠져나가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고민이 되는 게, 봉천동 쪽으로 가서 아예 그냥 사당, 서초 이 생각하면서 빠질까 아니면은 금천구청으로 빠져야 되나 뭐 이렇게 고민이 되는데, 투단을 하나 사용하고요. 우리 다시 만난 거야 골목길 어디에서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콜 잡고 고객님한테 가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어요. 고객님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먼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지금 우암 가는 거 그냥 콜 하나 잡혔고요. 경유지가 있었지만은 추천가로 뜨길래 36,000원이면 또 뭐 갈만 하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되게 나가기 빡세겠는데? 이게 왠지 오늘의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laughs> 연계를 위해서는 사실 좋은 콜은 아닙니다.
아, 기다리라고? 아, 여기 주차장 꽉 찰 것 같은데. 어디서 오는 거야 도대체? 3분이라며. 이게 무슨 3분이야. 아이고. 그럼 저 여기 나갈 때만 창문 좀 열게요, 고객님. 천천히 올라갈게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먹고. <laughs> 콜이 없노. <laughs> 콜이 없네요. <laughs> 인계동이 그나마 콜이 있구나, 확실히. 아직 목표 금액 못 채운 것 같은데. 아, 오늘은 그냥 빨리 집에 갈까? 날씨도 추운데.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을 위해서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는 방향으로? <laughs> 좀 좋은 콜이 있으면은 타고 싶은데, 일단 주변이 의왕이라 그런지 사실 <laughs> 좋은 콜을 기대하기 좀 힘든 곳이고요. 뭐 연계를 위해서 왔던 건 아니고, 이 콜을 잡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추천가기도 했고 수원 와가지고 좀 삥바리 하고 싶어서 잡았던 건데, 생각만큼 지금 번화가 쪽에서 아니면은 콜이 없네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말이죠, 의왕역 쪽으로 가서 성대역 쪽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좋은 콜 있으면 잡을 거고요. 좋은 콜이 없다면은 뭐 집에 복귀하겠죠? <laughs> 그래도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단독 배정권 남아 돌고 있죠? 하나 사용합니다. 이동하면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2시 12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저 지금 거의 다 집에 와가지고 이제 끝 멘트 하고 있는데 이동탄 가는 거 딱 좋은 가격에 보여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사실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더 컸는데, 아까 의왕에서 저희 집 쪽으로 이제 라이딩 하면서 오면서 이동탄 가는 게 2만원부터 시작해서 24,000원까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속으로 그래 너 3만원 정도 넘으면 내가 가줄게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이제 금액 얘기하고 마무리 멘트 딱 하는데 보여가지고 그냥 잡아버렸고요. 이거까지 하고 거기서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부스터 쭉 달려야죠.
지금 기사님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구운동 쪽에서 출발해. 엄청 멀지. 여기 엄청 멀어. 왜 가까운 거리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4만 원지 또라이야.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한 9시 정도에 나와서 12시 전에 끝내는데 지금 이제 with 코로나 때 그 전에는 8시에 나와서 10시 타임에 끝내도 저는 순수한 11, 12?
네. 네. 평소에는 계속 이렇게 대리하시는 거예요?
그쵸. 제가 이렇게 이런 거래처 회식이나 이런 자리가 없으면은 만약에 오늘 저녁에라도 만약에 집에 갔으면은 집에 들어가서 두 코, 세 코만 타도 5만원, 5만원, 6만원.
네. 네. 그렇죠, 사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제발 하나 <laughs> 있을 리가 있노. 단독 배정권 하나 사용하고요. 아, 이제 긴 여정이 되겠다. 이거 왜 잡았냐고요? 제 기준에서 이 동탄 32,000원, 40,000원짜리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다음날 조금 힘들어지긴 했지만 영업 제한 풀리기도 했고, 가다가 좀 운 좋으면은 코로나 잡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는데, 일단 기대감 버리고 천천히 집 쪽으로 라이딩을 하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간 1시 57분이고요. 결국에는 <laughs> 킥보드 타고 복귀합니다. 마지막 콜 때문에 2시간이나 걸려서 집을 복귀해야 할 거였으면 사실 안 갔던 건데, 영업 제한 시간도 풀렸고 도착해서 망포동 쪽으로 이동하면은 그래도 코로나 더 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잡았던 건데 결국에는 이렇게 복귀하게 됐네요. 라이딩 하면서. 물론 지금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꼭 제가 지나가면은 집에 좀 복귀 가까운 콜이 뜨더라고요. 그렇다고 다시 되돌아가기엔 좀 짜증나가지고 그냥 패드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오늘은 총 6콜 탔고요. 금액은 17만원 조금 넘었는데 아까 첫 번째 콜이 대기비를 10,000원 주셨어요. 그거는 고객이 먼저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거부하지 않고 받았고요. 겨울이 다가왔으니까 이 숭페드 배터리도 한번 겸사겸사 체크했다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1시 넘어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1시 전에 들어가는 방향으로 운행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서울 가는 콜? 강남이나 좀 번화가 쪽? 그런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는데 그래도 영업 제한보다는 나으니까 <laughs> 그거는 알아서 좀 잘 판단하셔가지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이 금요일이니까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좋은 매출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저 금요일 날이 항상 좋지 않아서. <laughs> 아무튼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죠?